청주 한 고등학교가 수년째 교사들에게 기숙사 사감을 맡겨 논란입니다. 이 취지는 인건비를 줄여 학생 기숙사 비용을 덜겠다는 건데 다음날 수업이 있어도 당직 개념으로 사감을 맡아야 하는 교사들의 불만이 적지 않습니다. 임가영 기자입니다.
청주 한 고등학교는 최근 기숙사 사감 문제를 놓고 교장과 교감, 일부 교직원들이 참여한 가운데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수년에 걸쳐 교사들이 돌아가며 사감 역할을 맡다 보니 업무 과부하는 물론 피로 누적에 이에 따른 수업 차질 등 문제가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문제 해결은 전혀 이뤄지지 못했습니다. 별도로 사감을 채용하면 학생 기숙사 비용이 늘어난다는 학교 측의 입장이 완강했기 때문입니다. 현재 기숙사비는 식비를 포함해 일 인당 한 달에 이십오만 원 선인데 사감을 뽑으면 십만 원에서 많게는 십오만 원 정도 증가한다는 겁니다. 형편이 어려운 학생들을 감안해서라도 모든 교사가 차례로 사감을 맡아야 한다는 게 학교 측의 결정입니다. 이에 상당수 교사들이 업무 과부하와 피로 누적에 따른 수업 차질, 여기에 밤샘 근무에도 시간외 근무 수당밖에 받지 못하는 어려움을 토로했지만 받아들여진 건 없었습니다.
특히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학교 현장이 지쳐있고 어, 교사들도 힘든데 기숙사 사감을 강제 배정으로 어, 몰고 가는데 어, 여기서 자리 잡는 데 원초적인 노력이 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 학교 측은 어쩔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기숙사 인건비는 수익자 부담이 원칙인데 현재로선 학생들에게 추가 비용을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물론 뭐 거기에 따라 가지고 조금 선생님들이 불편하고 이제 힘드신 부분이 있잖아 있습니다. 있는데 학교 운영상 필요하다고 생각하셔가지고 이제 그렇게 운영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가운데 충북도교육청도 기숙사 사감 문제를 둘러싼 갈등을 인지는 하고 있었지만 현재로선 한 학교에 해당하는 문제가 아닌 만큼 신중한 검토에 나선다는 입장입니다. 주 오십이 시간 근무 등으로 학교당 기숙사 사감은 두 명을 두도록 돼 있지만 도내 특성화고 열한 개 교의 사감 인력은 열두 명, 절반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학생 부담을 줄이기 위한다는 취지는 좋다지만 수업 차질로 이어진다는 교사들의 고충. 과연 볼멘 소리로 치부할 일인지 교육당국의 점검과 대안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HCN 뉴스 임가영입니다.